오늘부터 약 일 개월 동안 로마서를 묵상합니다. 아, 루터와 함께 종교개혁의 중요한 지도자 중에 하나인 한, 한 분인 존 칼뱅은 로마서에서, 로마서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는 성경 속에 깊숙이 숨겨있는 모든 보화들을 찾을 수 있게 해주는 입구이다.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긍휼을 통해서만 의롭게 된다는 이 복음은 오직 믿음으로만 깨달을 수 있다. 이것이 이 책의 핵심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로마서가 기독교 역사 속에서 수많은 사람을 복음으로 인도하고 변화시킨 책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도 한 번쯤 다 그런 내용을 들었기 때문에 로마서의 중요성을 더 이상 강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기회를 통해서 복음에 대해서 더 깊이 배우는 것에 대한 기대가 있고 갈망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이 기회가 복음을 좀 더 깊이 이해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를 부탁드릴 텐데요. 아침 기도에는 전날 매일 성경을 본문을 로 말씀을 나눕니다. 그 이유는 말씀을 듣고 나서 그 문맥을 따라가면서 그날 큐티를 할 수 있도록 묵상하는 것을 도와주기 위한 것이 중요한 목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그것에 초점에, 초점을 가지고 하는데요. 그래서 특별히 월요일은 되게 본문이 깁니다. 금요일, 토요일, 주일 본문을 다루고 가기 때문에 긴데요. 특별히 오늘도 그렇게 긴 본문을 다루는데 그걸 감안하고 또 이 안에도 하나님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이제 바울 사도는 삼 차 전도 여행의 막바지에 약 삼 개월 동안 그리스 지역에 머무릅니다. 근데 아마 그때 고린도에서 로마서를 쓴 것으로 보입니다. 십 절을 보니까 바울은 로마로 갈 간절한 마음이 그 안에 있습니다. 계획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계획이, 그 길이 막히면서 바울은 로마서라는 놀라운 편지를 쓰게 됩니다. 참으로 바울의 여정이 막힌 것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입니까? 우리 바울 측면에서는 속상할지 모르지만 바울이 생각한 길이 막혔기에 바울 사도는 로마 교회를 보고 싶어하는 간절한 마음과 사랑을 담아서 이 서신에 복음의 영광을 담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수신자는 육 절 칠 절에 나타납니다. 바울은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입은 자이다 라고 말하고 있고요. 이 편지를 받는 너희는 로마에 있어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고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라고 이렇게 수신자에 대해서 이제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에 대한 사도 바울이 이해하는 놀라운 정체성입니다. 정의입니다. 보십시오. 여기에 바울의 사역자로서의 정체성을 연결해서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일 절, 이 절에 이제 바울의 자기의 정체성이 또한 나오는데요. 둘을 연결하면 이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소유로 부르심을 받은 자입니다. 근데 바울은 일 절에서 스스로를 그리스도의 종, 곧 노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연결이 됩니까? 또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으로서 하나님에 의하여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자가 바로, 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스스로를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택정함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우리 중 누구도 내가 원하여 그리스도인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하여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또한 바울이 사도가 된 것도 하나님이 택하여 불러줬기 때문이라는 이 빚진 의식. 그래서 그는 로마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누구에든지 자신은 복음 안에 빚진 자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우리는 편지를 통해서 정체성을 분명히 확인해야 됩니다. 우리 자신의 정체성이죠. 나는 그리스도의 것인가? 나는 그리스도의 종인가? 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택해 주신 것에 감사하고 있는가? 빚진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그저 은혜에 감격하는 자로 나는 이 아침에 서 있는가? 그것을 돌아보고 그 정체성을 봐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로마서 서론에서 한 가지 더 분명하게 확인해야 됩니다. 복음은 신앙에 들어가는 입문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교회에 들어갈 때 새신자 과정에서 잠깐 배우는 게 복음이 아니라 지금 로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성도로 부름을 입은 자에게 지금 사도는 복음을 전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복음이 그만큼 부유하고 복음이 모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추가해서 자기 자신에게 확인해야 될 질문이 있습니다. 나는 복음을 위해 택정함을 입어 복음을 설명하는 바울의 말을 듣기를 즐거워하는가? 기대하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로마서를 볼 것입니다. 차근차근 묵상하시게요. 근데 정말 사도 바울로부터 복음을 더 배우고자 하는 갈망 가운데 그 말씀을 대할 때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이제 로마서가 서신임을 이제 감안하면 이제 서신시대의 특징이 그대로 서론에 계속 반영되고 있습니다. 서론에서 사도 바울은 이제 로마의 그리스도인을 향해 가지고 있는 자신의 마음을 막 표현해요. 편지 서두에 그런 걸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팔 절로 보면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해진 그 일로 인해서 사도 바울은 그것을 생각하며 감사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항상 기도할 때 쉬지 않고 그, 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팔 절 구 절의 내용만으로 지금 사도 바울은 한 번도 보지도 못한 형제들을 향한 그 사랑이 얼마나 간절했고 그들에게 가서 직접 복, 복음을 더 분명하게 전함으로써 그들을 섬기기 원하는 마음이 얼마나 큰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현대교회에서 이웃교회의 사람들을 거의 경쟁자처럼 생각하거나 아니면 이웃교회의 사람에 대한 관심이 전혀 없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마음에 아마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은 큰 교훈을 주는 것일 것입니다. 저 이웃교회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것, 그들과 교제하기를 너무나 원하는 것, 복음 안에서 더 알아가기 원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얼마나 있는지를 보게 해주죠. 근데 여하튼 지금 그 간절한 마음 가운데 아, 지금 편지의 서론에서 그런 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일방적으로 자신이 뭔가를 주겠다는 생각만은 아니었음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 자신도 그들을 만남으로써 안위함을 얻을 것이라는 확신과 그럴 필요가 있었다라고 십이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로마의 교회의 후원을 받아서 그 당시에 땅끝이라고 여겨졌던 스페인에 가고 싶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로마 교회의 선교 후원 편지의 성격이 로마서에는 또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와 복음 안에서 사귐을 가졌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사귐은 늘 생명을 낳는 복음 사역을 낳는 사귐이죠. 또 복음 안에서 사귀는 사귐이죠. 그 사귐은 그저 나를 유익하게 하는 자기 중심적인 사귐이 아니라 상대를 복음 안에서 세우고 그리고 함께 복음으로 누군가를 세우는 교제예요. 이게 성도의 교제예요. 교회 안에서 우리가 만들어 있어야 될 성도의 교제가 이런 교제예요. 함께 복음 안에서 사귀고 복음으로 누군가를 세우는 그 사역, 그것을 우리는 어, 보게 됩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가기 전하기 원한 복음이 무엇인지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어쩌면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복음의 주제는 무엇이 아니라 누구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지금 복음은 이 절부터 사 절까지 한번 볼까요? 이 복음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 나셨고 성결의 능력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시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 무엇입니까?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인격입니다. 바울은 지금 이 복음을 로마에 가서 전하기를 원했습니다. 바울은 세 번의 전도 여행을 통해 복음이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다고 우리는 십육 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복음의 능력을 보았고 알았기 때문에 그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어떠한 철학도 지식도 아니라 인격이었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복음의 능력이 그렇기 때문에 무엇인지 그는 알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여러분, 그런 복음의 능력을 알고 있습니까? 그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여러분 확인할 건, 복음은 어떤 진술 체계가 아니라 인격임을 분명히 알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고 사귀고 그리고 그분 안에서 그 복음을 알아가는 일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사실은 기도가 우리 안에 있는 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는 건 신앙에서 기도는 핵심인 것입니다. 이건 인격을 대하는 것이 기도거든요. 근데 성경 공부하고 어떤 지식 체계는 어떤 면에 있어서는 자칫 지식 체계가 되기 쉽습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이 기도 가운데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지금 바울이 이해하는 복음은 또한 계속해서 하나님의 의와 깊이 관련이 있다는 것을 지금 일 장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복음 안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는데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복음 안에 나타난 바로 그 하나님의 의라고 말합니다. 이게 좀 독특합니다. 이건 우리가 이제까지 이해하고 있는 복음의 결과 다른 그런 결을 로마서 전체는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복음은 하나님의 사랑과 깊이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을 말하면서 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나고 존귀하니까 예수님이 너를 위해서 돌아가시는 것은 당연한 거야. 마치 인간을 사랑하는 게 다른 그 사랑이라는 측면으로 복음을 설명하는 것에 우리는 매우 익숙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의와 관련해서 복음을 설명하는 것을 주목하십시오. 하나님의, 그래서 십팔 절에 보니까요, 하나님의 진노가 세상의 모든 인간에게 머물러 있다라는 걸 복음의 서두에 두고 있어요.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의 불경건과 그 불의 때문에 그 진노가 있는 것이다. 그리고 불경건과 불의는 다양한 형태의 죄들을 포함한다는 걸 뒤에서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누구의 죄를 지적하냐면요, 지금 로마 교회의 상황이 이방인들이니까, 중심이니까 먼저 이 세상의 모든 이방인들의 죄를 먼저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 그런 인류의, 인류를 마음의 정욕에 따라 살아가는 더러움에 내어버렸다고, 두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들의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어서 저들의 그 상실한 마음대로 버려두었다라고 그들의 죄된 상태를 표현합니다. 사람들은 이런 일이 죽을 죄라는 것을 알지만 두려움 없이 행하고 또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고까지 여길 정도로 완고하고 완악한 상태에 되었다라고 인간의 저 이방인들의 죄된 상태를 적나라하게 고발합니다. 그러나 결국 심판날에는 아무도 핑계대거나 할 수 없다라는 걸 밝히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모든 천지 만물과 인간의 마음 안에 이미 있기 때문이라고 사도 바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탁월한 검사 앞에 죄가 드러나듯이 이제 진정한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모든 인간의 죄는 발가벗겨지고 진노가 그들의 위에 있다라고, 다른 운명과 어, 가능성은 없다라고 분명하게 밝히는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온 인류가 처한 이런 절망적인 상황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왜 고발할까요? 왜 고발할까요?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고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고발하는 것이죠. 지금 검사로 서 있는 것입니다. 그 절망적인 상황이 바울 자신으로 하여금 더욱 복음의 전달자가 되도록 그 마음을 막 재촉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깨닫지 못하면 아니니까. 그걸 고발하고 복음이 그 뒤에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걸 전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그 참 복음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사실 어제 설교를 통해 이 부분에 대한 중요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여기 지금 사도 요한 또한 또 바울과 동일한 복음의 맥락을 가집니다. 의로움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의로움은 어떻게 해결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하나님의 공의로움, 내게 쏟아져야 될, 내가 저주받고 내가 멸망해야 될 나의 운명을 예수 그리스도께 의로우신 하나님이 그분의 의를 쏟아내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는다라는 것이 사도 바울이 이해한 복음이고 요한이 이해한 복음이고 우리가 용서받는 것도 예수님이 이루신 의 때문에 용서받는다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의로움이 용서의 근거가 된다는 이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의 뜻이 바울이 이해한 복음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분명한 것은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가르친 사도적 복음과 오늘날 교회에서 선포되는 복음의 결이 이렇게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날 교회가 약화된 근본 원인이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뭔가 우리가 복음을 잘못 배우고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그 복음의 원리를 또 그대로의 모습을 한번 로마서를 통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살펴볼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 자신의 신앙을 점검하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 믿음, 그리고 내가 이해한 복음, 그리고 그 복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온전하게 세워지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 오늘 로마서 일 장의 말씀의 대략을 살펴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 우리 모두에게 다시 한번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그리스도의 노예입니다. 그러나 주님, 그리스도의 노예가 될 때 우리는 진정한 사랑을 만날 수 있고 진정한 자유를 맛보는 노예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주님께 우리와 자신이 예수님의 종으로서 이 한날을 살게 해주시고 그리스도의 노예로서 주님의 뜻을 받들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의 빚진 자로 이 한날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이 한날 또한도 그 사랑 안에 믿음의 교제를 나누게 해주시고 교회에서 교제 또한도 주님 복음 안에서의 사귐이 되고 복음을 나누는, 그리고 복음, 어, 복음을 전하고 사람을 세우는 그런 사귐을 갖도록 우리의 교제 가운데도 함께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도 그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스스로 떳떳하게 나는 의롭다라고 스스로 주장하고 있는 그 마음 가운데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생기게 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저들에게 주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통해서만 구원에 이르는 그 참된 복음, 하나님의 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가 분명한 확신 가운데 복음을 더 깊이 이해하며 나아가는 교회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의로운 복음을 이해하는 게 우리의 삶과 어떠한 관련이 있겠습니까? 주님, 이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난 그 복음만이 우리를 참으로 모든 삶에 답이 되며 그리고 기쁨이 되며 소망이 되며 그리고 우리 모두를 다시 일으키는 회복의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 사도 바울처럼 그 복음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와 길이가 어떠한 것인지 계속 알아갈 수 있게 해주시되 이 기간 동안에 더욱 복음을 알 수 있도록 이 한 달 동안에 복음에 푹 빠지는 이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아침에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환난에 거하는 자, 너무나 기도가 필요하여 나온 자들, 성도 사랑의 마음 가운데 중보적 기도를 드리기 위해 나온 자들 모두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격려하여 주시고 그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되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는 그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모두를 온전한 축복의 도구가 되게 해주시고 이 아침 기도부터 주님 복음으로 주님 다른 사람을 섬기고 복음으로 먼저 충만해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